한자를 보면 우리 요즘 그 이번에 이번 올림픽 때 미국 백 미터 어, 대표 선수가 탈락했죠. 어, 게임을 뛸 수가 없습니다. 도핑 테스트에서 걸려가지고 그렇습니다. 감기약을 먹든 뭔 약을 먹든 아무튼 어, 시합 나가기 전에는 그걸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앞으로는 도핑 테스트가 훨씬 더 강하게 규제를 할 겁니다. 에, 특히 이제 코로나 시대가 지나면 여러분은 또 다른 세상의 스포츠를 해야 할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즐겁게 되면 나오는 게 뭐냐면은 바로, 어, 우리 몸의 엔돌핀을 비롯한 스무 가지 이상의 좋은 호르몬들이 나와서 여러분의 근력을 높여줄 거예요. 제가 케이비에스에서 실제로 생로병사의 비밀이라는 프로그램에 출연해가지고 뭘 했냐면 박수치고 웃고 나서 근력 테스트를 해봤어요. 그냥 우리가 악력 테스트를 끌어당길 때하고 박수치고 웃었을 때 이 근-, 악력 테스트를 딱 했는데 어땠느냐? 약 십 퍼센트 정도의 근력이 높아지는 것이 측정이 됐습니다. 여러 사람을 측정했는데 실제로 그런 결과가 나왔어요. 그래서 아마 여러분 그 세계적인 육상 스타 칼 루이스라는 선수를 아마 여러분이 어려서 잘 모를 수도 있어요. 근데 한번 검색해 보세요. 칼 루이스라는 선수는요, 백 미터 달리기를 할 때 마지막 팔십 미터 스퍼트를 할 때 거의 많은 선수들이 비슷하게 들어가지만 영 점 영영일 초의 그 순간에 칼 루이스는 웃습니다. 큰 소리로 소리를 지르면서 와 하고 지르면서 마지막 이십 미터를 뛴다고 합니다. 그때 나오는 힘이 뭐냐면은 바로 즐거움이라는 힘이 나와가지고 근력을 강하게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선수들에게 가장 적은 뭐냐면은 두려움입니다. 아, 내가 이걸 해낼 수 있을까? 이럴 때에 가장 필요한 것은 뭐냐면은 나 자신을 믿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 마음을 항상 학교 소개를 해주신 우리 교수님들이요, 정말 열심히 우리 교수님들도, 어, 공부하시고 또 노력하셔서 이 자리까지 왔는데, 저는, 어, 우리 방금, 어, 이애연 교수님하고 한 학과에, 에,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열네 살 때부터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운동을 했어요. 아니구나. 초등학교 오 학년 때부터 했구나. 초등학교 때는 수영을 했습니다. 에, 광주시 그때 기록을 보유하고 있어요, 제가. 어, 고개를 한 번도 안 들고 오십 미터를 가버렸더니 기록이 나와버렸어요. 예, 시골에서 그 새끼줄 쳐놓고 시골 저수지에서 열심히, 예, 수영을 했어요. 그랬는데 생전 처음으로 무등경기장에 있는 수영장을 갔는데 소독약 때문에 다 오바이트 했어요. 생전 처음으로 저, 그, 그런 소독 냄새를 맡은 거예요. 시골에서 배지밀 하나 먹고, 에, 버스를 타고 갔는데 멀미가 나가지고, 에, 오바이트를 다 하고, 에, 그때는 지금처럼 좋은 수영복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백 원짜리 서방시장에서 망사로 된 물을 척척이 잘 먹는 그런 팬티를 하나 어머니가 사주셔가지고 삼십 미터 가다가 팬티가 벗겨졌어요. 근데 팬티 잡을라, 이거 앞으로 갈랴, 기록이 더 잘 나올 수 있었는데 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광주광역시 기록을 세워가지고 어, 그때 전남중학교가 수영을 키웠는데 전남중학교를 특기생으로 가려다가 저는 에, 그냥 공부하겠다 그래가지고 어, 일반 중학교를 가서 어, 계속 운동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전남대학교 사범대학 체육교육과를 나와서 체육교사를 하다가 여러분과 같은 어, 선생님들이 가르치시는 중고등학교 선생님을 하다가 대학에 이렇게 교수로 어, 있습니다. 목숨 걸고 먹을래요?
아, 먹을 거예요.
알았어. 무슨 과목이, 아니 무슨 종목이에요?
배드민턴이요.
배드민턴. 이야, 배드민턴. 그쵸. 예. 스텝이 중요해요. 배드민턴은 스텝이 왕이에요. 그렇죠.
아니에요.
그럼 뭐가 왕이에요?
네?
야, 배드민턴은 스텝 꼬이면 끝나는 거예요.
아니에요.
뭐가 중요해요?
몰라요.
알지도 못하는 게 내가 다 안다니까. 이 손목 스냅이 중요해. 내가 이 국가대표 배드민턴 선수한테 옛날에 저 얼마나 두드려 맞고 내가 컸는데, 내가 체육과 다닐 때 제일 무서운 선배들이 배드민턴 선배들이에요. 왜 그냥 밥 먹다가도 숟가락 스냅으로 탁 때리는데 막을 수가 없었어. 이 스트로크 한번 때려버리면 그 공이 백, 백 킬로미터야. 이 속도가 눈에 보이지를 않아. 서 있어. 그래갖고 스트로크로 때려버려. 그냥 사람 얼마나 많이 맞았는데. 그렇게 해서 훌륭하게 컸어요. 예. 그 박주봉 감독님 알죠? 예, 그 형하고 나하고 친해. 아, 내가 다 알잖아. 그래요. 어, 조금 이따 줄게요. 네. 자, 그래서 제가 스마트폰에서 웃음박사 김영식이라는 이름을 치게 되시면 엄청나게 많은 자료를 볼 수가 있고요. 또 유튜브에 가서 아, 웃음박사 김영식이라는 닉네임을 이렇게 키워드를 치게 되면 굉장히 많은 영상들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아, 저는 무술을 했어요. 기본적으로 무술을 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싸우려고 하면 태권도 어디 있습니까? 태권도, 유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오, 우리 여학생 그래요. 어, 여학생들만 태권도 하나? 네, 원래 남, 남학생들은 손 잘 안 들어요. 쪽팔리니까 잘 안 들어. 밑에서 딱 혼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요. 네, 딱 알죠, 제가. 예. 근데 에, 우리가 싸우려고 하면은 손을 어떻게 해요? 주먹을 쥐죠. 그렇죠. 주먹을 딱 쥐죠. 그러면 내가 주먹을 딱 쥐면 어때요? 내 몸에서 어떤 에너지가 생겨요?
너 이리 나와라. 아, 저렇게 사람이 몰라도 대답을 할 줄 알아야 돼. 에, 무슨 부야? 어? 조정 잘하고 살아라. 인생은 조정을 잘해야 돼. 그 조정을 잘못하면 인생이 이쪽으로 가버려요. 알았어요? 그래. 자, 이렇게 주먹을 딱 치면 내가 싸우려고 하는 의지가 생기죠. 네. 그런데 저는 이십 년, 삼십 년 정도의 시간들을 이렇게 주먹을 치고 너무 많이 열심히 살아버렸어요. 네. 그랬더니 내 마음속에 너무 그 투쟁심이 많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을 바꿔봤어요. 그래서 주먹을 쥐었던 내 손을 펴서 박수를 치면서 웃어봤어요. 그랬는데 내가 무술을 할 때는 사람을 공격하고 죽이려고 하는 어떤 강한 마음이 생겼었는데 내 손바닥을 펴고 박수를 치고 웃었더니 나로 인해서 너무 많은 사람들이 살았어요. 너무 많은 사람들이 행복해했어요. 그래서 내가 이, 이거를 선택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체육인으로서 살면서 사람들에게 행복을 주는 사람이 돼야 되겠다 해서 이쪽을 연구를 해가지고 지금의 대한민국 웃음 박사라고 하는 이 이름을 얻게 된 겁니다. 그쵸? 여러분 지금 마스크를 썼지만, 자, 가장 쉽게 여러분의 뇌를 긍정적으로 바꿔보는 연습을 한번 해드릴게요. 여러분 시합 나갔을 때 자신감이 떨어졌다 이럴 때요, 딱 이것만 해도 자신감이 딱 올라요. 자, 우리 얼굴에는 꼬리가 두 개가 있습니다. 무슨 꼬리와 무슨 꼬리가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눈꼬리와 입꼬리. 이 두 개가 가까워지면 우리 뇌는 긍정적으로 행복지수가 올라간다고 합니다. 자, 마스크를 썼지만 눈빛을 보면 그 사람이 웃고 있는지 웃지 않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눈꼬리하고 입꼬리만 가깝게 하고 오 초만 한번 있어 볼까요? 자, 하나 둘 셋. 네. 그러면서 옆 사람을 한번 쳐다보세요. 엄청 기분 나쁘죠? 네. 왜 그러냐면 사람이 우, 웃으면서 쳐다보면 기분 나쁘다고 합니다. 사람들, 우리나라 사람들은. 외국 사람들은요, 엘리베이터를 타가지고 hello 하고 이렇게 하면 hi 해주는데 우리나라 사람은 딱 웃고 오잖아요. 딱 벽에 붙어요. 저 새끼 뭐야. <laughs> 예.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만 해도, 예, 자신감이 생겨요. 제가 격투기를 했잖아요. 예, 태권도, 합기도 이런 선수 생활을 했는데, 예, 정말 자신 없을 때요, 딱 게임 들어가서 일 회전 딱 시작할 때 준비 딱 할 때 기합을 딱 넣고 씩 한번 웃어봐요. 저쪽에 힘이 쭉 빠져버려요. 그때 공격하는 거예요. 그리고 맞을 때 막 웃잖아요. 그렇게 행복해요, 여러분.
예, 맞았어요. 근데 아프잖아. 근데 실실 웃어봐. 때린 놈이 무지 기분 나빠요. 그리고 게임을 하기가 싫어요. 예. 그때 공격하면 이깁니다. 예. 자, 자, 다 같이 해볼까요? 준비하면 가슴 앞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만 넓혀주세요. 또 이걸 생각 많은 사람들은 또 센치자로 잽니다. 이게 삼십이 맞을까 안 맞을까. 저런 교수님들 같이 공부 많은 사람들은요, 재요 또. 예. 자, 이렇게 해가지고 준비 시작하면 박수를 치는데 십 초입니다. 제가 시간은 십 초를 잴 거고 대신 웃어줘야 돼요. 이렇게 제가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준비 시작하면은 아! 이때 절대 옆 사람 쳐다보지 마세요. 예? 사람이 웃을 때 쳐다본 것 같이 민망한 게 없어요. 절대 그러지 마시고. 자, 준비 한번 해볼까요? 자, 준비. 딱 한 사람 뽑을 겁니다. 제가 십 초 잴게요. 준비! 자, 제가 웃음박수 준비! 하면 체육고등학교니까 아싸! 큰 소리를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목소리를 들으면 아, 선생님들이 어느 정도 잘 가르쳤구나 알 수가 있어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이 강의를 잘 들어주시면 교감선생님한테 아, 학생들이 너무 훌륭하더라 라고 이야기를 할 것이고, 개판으로 오늘 강의 듣고 그러면 아, 너희들 애들 안 되겠더라 하면 여러분들은 한 일주일은 피곤할 겁니다. 간식도 안 나오고 야간 훈련까지 계속 해야 됩니다. 자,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준비하시고, 자, 제가 웃음박수 준비하면 아싸 하는 거예요. 자, 웃음박수 준비! 오케이! 서울 잘하고 있어! 난 너만 볼 거야. 너만 볼 거야. 배드민턴. 자, 준비! 시작! 아! <laughs> 일 초, 삼 초, 사 초, 오 초, 육 초 교수님들만 치고 있습니다. 팔 초, 구 초. 자, 오케이! 싶은 말씀 중에 아, 재미라고 하는 이야기를 드릴 거예요. 제가 이천팔 년도에 기아 타이거스 아시죠? 야구팀의 에, 멘탈 트레이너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 년 동안 제가 선수들에게 요가, 명상, 그리고 웃음을 지도를 했어요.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이종범 선수라든가 많은 선수들을 일 년 정도 트레이닝을 하면서 제 가장 많이 이야기했던 것이 뭐냐면은 운동을 할 때 즐겨라! 재미있게 해라, 재미있게. 옛날에는요, 열심히 하는 사람이 성공을 했습니다. 그랬죠? 그런데 지금은 어때요? 여러분, 한, 에, 베이징 올림픽 때부터 그게 조금 나왔어요. 선수들이, 선수들이 경기를 하는데 옛날에는 너무 우리나라 선수들이 긴장을 하면서 막 했어요. 그랬는데 그때 베이징 올림픽 때부터는 선수들이 경기를 즐기는 것을 봤습니다. 그리고 경기를 즐기면서 하면서 좋은 성적들이 나오는 걸 봤어요.
사람이 즐거울 때, 재미있을 때 뭐가 나올까요? 우리 몸에서. 여러분 운동을 할 때 정말 내가 열심히 운동하고 정말 즐겁게 운동할 때 약간 넘어지고 다쳐도 바로 일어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통증이 덜해요. 뭐 때문에 그럴까요? 예? 아드레날린. 그래도 영어 좀 쓰네? 근데 틀렸어요. 세로토닌. 비슷한 호르몬입니다. 세 글자입니다. 우리 몸에서 나오는. 자, 우리 여학생. 어? 엔돌핀! 정답입니다. 와, 진짜. 재미있을 때 우리 몸에서는 엔돌핀이라는 호르몬이 나오는데 이 엔돌핀이라는 호르몬은 어떤 호르몬이냐? 비타민이 아니에요. endogenous라는 단어와 몰핀이라는 단어의 합성어입니다. 이 endogenous라고 하는 단어는 천연적인이라는 뜻이고 몰핀이라는 것은 마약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엔돌핀은 우리 뇌 시상하부에서 나오는데 천연 마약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 몸의 통증을 경감시켜주고 기분이 좋게 해주는 그런 호르몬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운동을 할 때 내가 즐거운 마음 정말 집중해서 몰입해서, 몰입을 팔로우라고 하는데 몰입을 할 때 가장 뭐가 많이 나오냐? 엔돌핀이 가장 많이 나온다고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이 즐겁게 운동하는 습관을 들여라. 자, 여러분이 운동을 할 때 경기에 나갔을 때 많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와 박수 쳐주면 어때요? 기분이 up 되죠. 근데 여러분이 딱 시합 나갔어요. 어? 경기 딱 하려고 딱 섰는데 많은 사람들이 우 하면은 어때요? 근력이 쭉 빠지죠. 우리가 응원하는, 만약에 우리가 응원하는 야구팀이 나왔을 때는 많은 사람들이 와 하고 박수를 칠 거예요. 근데 우리가 우리의 상대편 선수가 나올 때는 우 하고 할 거예요. 이 와와 우의 차이에 의해서 우리의 근력이 달라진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혼잣말을 자주 하세요. 자기 스스로한테 우와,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을 보고 우와 한 번씩만 하면 하루 종일 우와 할 일만 생겨. 근데 아침에 일어나면 으, 죽겠네 하면 나가다가 턱 자빠져서 접시에 코 박고 죽는다는 말이 그래서 나오는 거야. 자, 여러분 선수가 핀, 핀 그거 신고 발차기 한다고 해서 멀리 있는 그 상대를 공격하는 거 아니거든요. 그쵸? 그래서 좀 이따 먹으세요. 배드민턴 마스크 쓰세요. 네. 국가대표 하려면 규정을 잘 지켜야 돼. 그렇죠. 잘, 잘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해보세요. 자, 하나, 둘, 셋. 그래.
이게 이것만 해갖고 성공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제비들이 그래, 제비들. 강남 제비들이 사모님만 보면 으아! 이것만 하면 여자들이 다 먹여 살려줘요. 응? 혹시 운동하다 다치면 매일 거울 보고 이것만 연습해. 으아! 그리고 길가에 나가가지고 여자만 보면 으아! 그러세요. 경찰이 잡아갑니다. 요즘에는. 그러니까 자기 혼자 하라 이 말이에요. 자, 그래서 즐겁게 운동하고 나 자신에게 환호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다. 자, 따라서 해보실까요? 재미있게, 즐겁게.
재미있게, 즐겁게
자, 그 다음에 나 자신에게 환호하자.
나 자신에게 환호하자.
네, 여러분도 훈련일지라는 것을 쓸, 쓸 거예요. 보통 국가대표 정도 가려면 훈련일지를 잘 써야 됩니다. 왜냐? 매일매일 자기를 저, 지금은 먹지 말라고, 배드민턴. 지금은 먹는 시간이 아니에요. 마스크 쓰세요. 그 옆에 있는 여학생 무슨, 무슨 부야? 너 유도부지? <laughs> 배드민턴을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유도부가 먹자고 온 것 같아요. 예. 좀 이따 먹어. 그래. 칭찬하라.
칭찬하라.
여러분, 누가, 아, 영식아, 너 정말 운동 잘한다 하면 기분이 좋아요. 좋은데 나는 어떨 때 더 기분이 좋았냐면 내가 열심히 운동을 하고 나서 땀을 쫙 흘리고 도복을 입고 거울 앞에 섰을 때 나는 제일 내가 멋지게 보였어요. 나는 그 모습이 좋아서 항상 땀을 흘리고 운동을 하고 거울 앞에서 나는 나 자신에게 야, 영식이 너 멋져, 영식이 너 멋져, 멋져 하니까 진짜 멋진 놈이 되더라고. 내가 진짜 마스크 쓰면 여러분은 깜짝 놀라서 넘어집니다. 아, 선생님 진짜 멋지다.
마스크 벗으면.
보여줄까요?
벗으면.
네. 조금 이따 보여주겠습니다. 예. 자, 그래서 나 자신에게 칭찬할 줄 아는 선수가 되십시오. 남이 나를 칭찬하는 것은요, 나중에는 당연한 걸로 생각이 되지만 내 자신이 나를 믿지 못할 때 슬럼프에 빠지기 시작을 합니다. 선수가 슬럼프에 빠지면 어느 누구도 그 슬럼프에서 벗어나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항상 어려운 상황 또는 경기에 임할 상황이 되면 여러분 자신에게 세 번만 오늘 제가 가르쳐주는 기법을 쓰십시오. 혼잣말이라는 기법입니다. 자, 다 같이 오른손을 들어보세요. 딱 해보세요. 자, 그리고 눈꼬리와 입꼬리를 가깝게 합니다. 이렇게. 자, 따라서 해보실까요? 나는 내가 좋다.
나는
나는 내가 정말 좋다. 나는 내가 참 좋다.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그리고 나서 <laughs> 이렇게 웃어주는 거예요. 선생님이 이렇게 웃었을 때 박수 쳐줄 수 있는 매너 참 교양 있는 사람이에요. 네. 가수가 노래 끝났는데 아무도 박수 안 치면 엄청 쪽팔립니다. 근데 웃음을 강의하는 선생님이 이렇게 다 웃고 났는데 계속 쳐다보고 있으면 서로 애매한 관계가 됩니다. 네, 박수를 쳐줘야 돼요. 자, 그래서 나 자신에게 나는 내가 좋아, 나는 내가 정말 좋아, 나는 내가 참 좋아, 이렇게 자주 말을 하게 되면 여러분 가슴은, 여러분의 세포 하나하나는 그 말을 기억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가장 힘들 때 나는 내가 정말 좋다는 그 말 한마디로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을 겁니다. 이야기예요. 제가 일 년이면 지금 코로나 시국이라 그걸 못하고 있지만 일 년이면 수만 명의 암 환자들을 웃음치료 강의를 합니다. 죽음을 앞둔 사람들이 한번 웃게 되면은요, 그 죽음을 극복할 수 있어요. 여러분만한 나이에 있는 많은 백혈병 걸린 우리 어린 친구들이 내 강의를 듣고 눈물을 흘리면서 선생님 저 다시 살아볼게요, 이렇게 말을 할 때에 나는 정말 많은 눈물을 흘렸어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글귀 중에 하나 이런 글귀가 있습니다. 오늘 내가 바라보는 저 태양은 어제 죽어간 수많은 사람이 그토록 보고 싶어 했던 내일의 태양이었다. 네, 역시 너는 진짜 내가 국가대표 감독님한테 말해줄게. 오늘 여러분이 이 자리에 있는 거 정말 감사한 일입니다. 어제 죽어간 수많은 사람이 그토록 간절하게 보고 싶어 했던 오늘이라는 선물을 우리는 받은 거예요. 그래서 영어에 보면 present라는 영어가 있습니다. 이 present라는 영어에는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현재라는 뜻이 있지만 또 하나의 뜻은 선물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건강한 모습으로 이 자리에 앉아있는 것은 하늘이 여러분의 주신 선물입니다. 그래서 지금 노력하는 사람만이 내일을 바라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아침에 눈을 뜨면 여러분에게 지금의 여러분을 있게 해주는 부모님, 선생님, 많은 지도자분들에게 여러분의 마음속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라고 세 번만 되새겨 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을 지도해주는 선생님들 말씀 하나하나가 훨씬 더 강하게 다가올 겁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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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저희 집사람이요, 예, 결혼하고 이제 저희 부인이 뭐라고 잔소리를 하면 정말 손을 잡고 감사합니다 세 번을 합니다.
그러면 절대 잔소리 안 합니다. 예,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이게. 자, 세 번째, 용서하라라는 겁니다. 네, 여러분 같이 해보실까요? 용서는 가장 이기적인
용서는 이기적인
자기 사랑법이다.
응.
여러분 혹시 이렇게 선수 생활하면서 친구가 미워지거나 또는 누가 미워지면은요, 그 미워하는 사람의, 사람이 불행해지거나 힘든 게 아니고 남을 미워하는 내 마음이 힘들어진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절대 미워하지 마세요. 여러분 가슴에 부정적인 생각 이런 것은 갖지 마세요. 만약에 가졌다 하면 따라서 해보실까요? 웃어 버려라.
웃어 버려라.
웃어불어. 야, 네가 웃어불어. 그러면 돼. 웃어서 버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가슴 안에 그런 부정적인 것이 있으면 그걸 꺼내서 버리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자, 오늘 세 가지 말씀드렸어요. 자, 다 같이 해볼까요? 칭찬하라.
칭찬하라.
감사하라.
감사하라.
용서하라.
용서하라.
여러분이 선수 생활하면서 앞으로 이 세 가지를 머릿속에 잘 기억하시고 항상 즐겁게 운동하고 웃으면서 운동하는 습관을 들인다면 여러분이 나중에 지도자가 돼서도 여러분 제자들에게 좋은 선생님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까도 말했지만